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사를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상등 향품을 가지되 액체 몰약 500세겔과 그 반수의 향기로운 육계 250세겔과 향기로운 창포 250세겔과 계피 500세겔을 성소의 세겔로 하고 감람기름 한 힌을 가지고 그것으로 거룩한 관유를 만들되 향을 제조하는 법대로 향기름을 만들지니 그것이 거룩한 관유가 될지라. 너는 그것을 회막과 증거궤에 바르고 상과 그 모든 기구이며 등잔대와 그 기구이며 분향단과 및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그것들을 지극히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이것에 접촉하는 것은 모두 거룩하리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기름을 발라 그들을 거룩하게 하고 그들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은 너희 대대로 내게 거룩한 관유니 사람의 몸에 붙지 말며 이 방법대로 이와 같은 것을 만들지 말라. 이는 거룩하니 너희는 거룩히 여기라. 이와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와 이것을 타인에게 붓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소합향과 나감향과 풍자향의 향품을 가져다가 그 향품을 유향에 섞되 각기 같은 분량으로 하고 그것으로 향을 만들되 향 만드는 법대로 만들고 그것에 소금을 쳐서 성결하게 하고 그 향 얼마를 곱게 찧어 내가 너와 만날 회막 안 증거궤 앞에 두라. 이 향은 너희에게 지극히 거룩하니라. 네가 여호와를 위하여 만들 향은 거룩한 것이니 너희를 위하여는 그 방법대로 만들지 말라. 냄새를 맡으려고 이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성막뜰에서 번제단을 지나면 물두멍을 만납니다. 물두멍은 놋으로 만들어졌고요. 크기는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제사장들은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물두멍에서 손과 발을 충분히 씻어야 했습니다. 깨끗이 씻지 않고 성소에 들어가면 죽게 될 것이다. 그렇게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성소로 나갈 때 등대에 불을 켜고 진설병상에 떡을 진열하고 또 향단에 향을 피우는 그런 제사장의 업무들을 감당하기에 앞서 손과 발을 깨끗하게 씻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성소의 사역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정결하고 거룩해지는 것이 더 중요했습니다. 만일 정결함 없이 사역하면 직업적으로 일만 할 수 있을 뿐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고 영혼을 살리는 그런 사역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그것은 영혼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죽이는 것이 될지도 모릅니다. 회개 없이는, 손발이 깨끗이 씻는 그런 일이 없이는 제사장의 사역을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관유를 제조하기 위해서 고급 향료들이 사용됩니다. 몰약 500세겔, 육계 250세겔, 창포 250세겔, 계피 500세겔에 감람유 1힌을 끓이고 또 섞어서 그렇게 제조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만든 관유의 가격이 시가로 수십만 불 된다라고 추정합니다. 현재 최고급 향수와 비교해봐도 더 비쌀 그런 정도였습니다. 이 관유를 제사장의 머리에 바르고 제사장의 옷에 뿌립니다. 그리고 성소 안에 있는 모든 성전 기물들에 다 이 관유를 발랐습니다. 이 관유가 닿는 모든 곳이 다 거룩해졌습니다. 또 거룩해진 제사장과 또 성전 기물이 닿는 모든 것이 다 거룩해졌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기름 자체에 어떤 특별한 신비로운 능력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이 거룩해질 수 있는 것이죠. 기름을 바르는 행위, 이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해주셨다라는 것을 확인하는 그런 세리머니인 것입니다. 마치 세례를 베풀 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이렇게 물을 세 번 뿌리게 되는데 그 물에 무슨 신비한 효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심지어 성지순례에서 요단강 물을 떠서 얼려가서 다시 녹여서 그날 세례를 했다 하더라도 비둘기가 내려오고 그런 일은 없습니다. 물의 효능이 아니라 성령께서 이미 거듭나게 하신 것을 공동체 앞에서 공표하고 선언해 주시는 것입니다. 거룩한 기름을 제조하여 거룩하게 구별한 모든 사람과 기물에 바르는 것은 이 제사의 사역이 거룩하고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세상 가운데 왕같은 제사장으로 거룩하게 성별되었다는 것을 기억하고 거룩의 기름 부으심의 그런 능력을 발휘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금향단의 향을 피우기 위해서 제조되는 그런 향로도 특별하게 제조되었습니다. 비싼 향품들을 유향과 섞어서 향료를 제조합니다. 소합향, 나감향, 풍자향 같은 향품들의 이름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이 향품들을 또 소금을 쳐서 성결하게 만들어라 이렇게 지시합니다. 성소의 분향단에서는 매일매일 이 향료들이 피어 올랐습니다. 성소 안은 아주 좋은 향기로 항상 가득 찼을 것입니다. 이 향기는 성도들의 기도이다라고 성경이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매일 하나님 앞에 아침 저녁으로 올려드리는 기도의 향기, 이것이 하나님께 흠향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향기가 올려지지 않고 자신을 위하여 향기를 올리면 하나님 나라에서 끊어질 것이다. 그렇게 경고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마땅히 돌아가야 할 그 영광을 개인이 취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이 거룩해지기를 원하십니다. 번제단에서 피의 대속을 경험하고 물두멍에서 깨끗하게 씻어 회개하고 거룩한 기름을 발라 세상과 구별되고 아름다운 향기를 뿜어내는 그런 삶을 살라고 우리에게 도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거룩의 능력을 발휘해야 할 장소는 정말 질척거리며 걸어가야 할 이 세상의 한복판입니다. 삶의 예배의 현장에서 거룩한 제사장으로 자신을 또 거룩한 산제물로 영적 제사로 올려드리는 그런 매일매일의 삶의 자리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